할렐루야 9월 9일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잡고 힘차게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이 차곡차곡 우리의 심령 가운데 쌓이는 줄을 믿습니다. 만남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데, 그 가운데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만남을 주셨사오니, 이한 주간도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누리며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이 시간도 말씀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에스겔서 11장. 예루살렘이 심판을 받다. 그때의 주의 신이 나를 들어 데리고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 한 문에 이르시기로 본즉그 문에 25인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아술의 아들 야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디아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방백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성 중에서 악한 꾀를 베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소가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살륙하여그 시체로 거리에 채웠도다. 그러므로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살육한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련이와 너희는 그 가운데서 끌려 나오리라 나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임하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붙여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국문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 고기가 되지 아니할 지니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국문하리니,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너희가 내율례를 행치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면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야의 아들 블라디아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지어가로되 오호라 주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예루살렘 거민이 너의 형제, 곧 너의 형제와 친속과 이스라엘 온 족속을 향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에게서 멀리 떠나라. 이 땅은 우리에게 주어 기업이 되게 하신 것이라 하였나니 그런즉 너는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비록 그들을 멀리 이방인 가운데로 쫓고 열방에 흩었으나 그들이 이른 열방에서 내가 잠깐 그들에게 성소가 되리라 하셨다 하고 너는 또 말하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너희를 만민 가운데서 모으며 너희를 흩은 열방 가운데서 모아 내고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다 하라 그들이 그리로 가서 그 가운데 모든 미운 물건과 가증한 것을 제하여 버릴지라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신을 주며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내 윤례를 쫓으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쫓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때에 그룹들이 날개를 드는데 바퀴도 그 곁에 있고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도 그 위에 덮였더니 여호와의 영광이 성읍 중에서부터 올라가서 성읍 동편 산에 머물고 주의 신이 나를 들어 하나님의 신의 이상 중에 데리고 갈대아에 있는 사로잡힌 자 중에 이르시더니 내가 보는 이상이 나를 떠난지라. 내가 사로잡힌 자들에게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모든 일로 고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하나님이 떠나시고, 이제 에스겔의 마지막 환상의 장면이 오늘 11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이끌라고 보낸 하나님의 방백들. 국가의 리더들이 자신들의 심령에 따르는 대로 백성들에게 거짓 예언을 하고 거짓된 정보로 백성들을 두려움에 떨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이 성 안에서 모두 죽임을 당하여 가마에 끓는 고기와 같이 될 것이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는 이야기는 거짓이며 그들은 성 안에서 그렇게 죽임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 변방에서 국경에서 죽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실 때에 그 거짓 정보를 퍼뜨렸던 방백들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했습니다. 11장에 나오는 또한 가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예언입니다. 비록 그들이 자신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당하고 자신들의 고향의 땅으로부터 떠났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다시 하나님의 땅으로 이끌어 주시고 그 굳은 마음들이 부드러워질 것이며 모든 악을 제하는 때가 올 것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 가짜 뉴스가 넘쳐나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생각하는 옳은 것을 진실이나 진리인 것처럼 다른 이들에게 선포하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무엇이 하나님의 뜻에 올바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19절이 말씀하십니다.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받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속에 새신 즉 성령을 주실 때 가능한 것입니다. 새로운 한 주간을 시작하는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세상으로부터 들려오는 거짓 정보에서 진실을 추려내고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빛 가운데로 행하고 나아가시는 복된 하루 한 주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